이도 다 귀여워. 우린 모두 행복 가득한 귀요미야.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푸찌아나입니다. 열한 시 삼십 분 넘었습니다. 자, 프리채널 시즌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프리티 올프렌즈 사 탄의 십사 편으로 진행합니다. 창원중앙점에는 세당장이 되는 바람에 프리채널 게임기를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로 찾아보니까 없던데요. 아마 해당장을 할까 싶어가지고 십이월 달부터 들어올까 싶습니다. 네, 여기서는 이마트 창원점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프렌즈 채널
자, 지금부터 프리채널 진행합니다.
에서 그룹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하나, 둘, 셋. 또 엔젤하고 남이었습니다. 아, 내일이 마트, 내일이 회사 쉬는 날 관계로 금요일까지 이틀까지 쉽니다. 이십삼 일에 출근합니다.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티켓 스캔. 트윈츄 여행 떠날 거다 츄. 찾지 마라 츄. 그룹 멤버들이야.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좋아요, 좋아요. 거리에 스쳐가는 수많은 사람들, 그 속에 진짜 나를 찾을 거야. 지금 모두 모여라. 마음속 반짝거림 느껴진 거라면 망설일 필요 없어. 꿈을 찾아 떠나. 함께했던 추억 마르지 않도록 너와 내가 나눴던 증표 이제 우리 함께 시작해볼까. 좋아요. 내 프리에그 캐치, 나이스 캐치, 나이스 캐치, 퍼펙트 캐치, 런웨이, 프리즘 퍼즐 컬렉션. 계속해서 신나게.
아이고, 하트야, 하트야. 그래서 창원중앙, 창원중앙점에서 세당장을 하는 바람에 철거가 됐다 하네요. 이러 할 수가 없이 바로 옮겨가지고 이마트 창원점에서 프리채널 한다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이 층에 정도 있고요. 이 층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라벨이 두근거림이 멈.
자, 일단이 전 잘 직원 추석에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아, 내일이 또 원료가 많이 없어가지고 회사 쉬는 관계로가 목금 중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이 토요일하고 일요일 했다가 화요일 하다가 그 다음에 수요일도 하고 좀 그렇게 하긴 했네요. 프리채널도 하고 시내버스도 여행도 하고 뭐 기차 여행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추석 연휴 여행 같은 거 참 좋아 보입니다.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밥 먹고 뭐 육천 번 버스 타고 가자.
두근두근. 반짝이는 큐트함으로 프리채널 도전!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베스트샷 아이케어 액세서리 슈즈 원피스 이 코디 코디네이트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하나, 둘, 셋. 팡. 요번 창원 이마트에서 팡이가 나왔군요.
프리에그 안녕하세요. 파르지엔느 리카예요. 화장할 때 포인트는 듬뿍듬뿍이 아니라 톡톡. 그룹 멤버를 소개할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프리에그 캐치 도전! 모두 모여라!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집중해서 갈 거예요. 모두가 함께야. 행복한 순간이야. 프리에그 캐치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nice catch. 아하, 반짝이는 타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신나게.
어, 이거 잠깐만.
캐치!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캐치 대성공! 가자! 프리채널 데뷔 도전 성공!
아, 시간 많이 남았다.
일루미너스 무대 스타트야 라비. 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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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 아이돌 마스코트 change! 라비! 라비! 라비 라비! Change 완료! 일루미너스 프리에그 뿅뿅 오픈! 일루미너스 코디 change! 예! 합격! 프리채널 랜드에서 도전! 점프! 출발! Ocean Mermaid Cruising Ship! 이번엔 어디야? 프리채널 캐슬에서 노래할 거야 라비. 두근두근거려! <laughs> 도착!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반짝반짝 반짝반짝 굉장해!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무대 스타트! 반짝이! 반짝! 일루미너스 무대 최고야 라비. 이 티켓을 받아줘 라비. 고마워. 반짝이는 무대 고마워 라비. 정말 최고야.
또 두 명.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유이하고, 유이하고 체인지밖에 안 납니다.
프리채널 시작합니다. 프리 류루나는 나를 가장 먼저 생각하는 정말 소중한 가족 같은 존재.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슈! 누군가가 새로 태어난 날이야. 귀여움 가득 즐거움 가득 행복한 날이 될 거야. 프리에그 캐치 도전! 오, 모두 모여라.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프리에그 캐치 간다. Nice catch. Perfect catch. Perfect catch. 모두가 좋아하는 두근두근 플라이 하요 스테이지. 계속해서 신나게. 프리에그 캐치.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가자. 프리채널 데뷔 도전 성공. 모두의 좋아요 잘 받았어. 체인지 도전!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헤어 액세서리, 원피스, 베스트샷 아이템, 슈즈, 이 코디네이트 결정.
자, 약속의 부캐 누구를 캐릭터를 나오실까? 하나, 둘, 셋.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laughs> 팡이가 나오구만. <laughs> 어, 망했다. 이번에는 약속의 부캐가 팡이가 나왔군요. 팡이가 어떻게 반응이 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여섯, 그리고 일곱, 여덟, 나라. 그룹 멤버를
망했다. 팡이한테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좋아요, 좋아요. 예! 예! 프리에그 캐치 도전! 캐치 대성공!
하울이었군.
캐치! 집중해서 갈 거예요. 동화책 속의 이야기처럼 요즘은 하나들의 주인공. 동화책 속의 이야기처럼 정해진 해피엔딩 재미없어. 기쁨이 있을 땐 나에게 알려줄래. 누구보다
<laughs>
너에게로 가는 웨딩 로드. 계속해서 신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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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laughs> 어디 어떻게?
프리에그 캐치! Nice catch! Perfect catch! Nice catch! 와! 맹세의 영원한 약속!
아, 팡이가 나왔습니다. 예.
정말 최고야!
아, 팡이 다음에 누굴까요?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에헤이, 누누나였습니다. 이게 뭐냐. 팡이 다음에 누누나.
프리에그고 모두와 라이브하는 것도 내가 하고 싶던 것 중 하나였어.
아, 온도가 최초에 삼십사 도입니다.
그룹 멤버들이야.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간직한 이 마음 하나도 숨김없이 너에게 말할게. 이제 좋아요. 좋아요. 신경 없어. 피어나는 우리 둘 이야기 약속에 웃게. 프리에그 캐치 도전! 유! 캐치 대성공! 하나, 둘, 포즈! 집중해서 갈 거예요. 동화책 속의 이야기처럼 길지는 않아. 그래도 넌 주인공. 동화책 속의 이야기처럼 정해진 해피엔딩 재미없어.
<laughs> 파트 다 틀렸다.
기쁨이 있을 땐 나에게 들려줄래. 누구보다 프리에그 캐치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아하, 너에게로 가는 웨딩 로드. 계속해서 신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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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에그 캐치! Perfect catch! Nice catch! Perfect catch! 응. 맹세의 영원한 약속!
아, 누누나 다음에 누굴까요, 과연? 누누나 다음에 누굴까요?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메리, 씨. 유라다, 대리란다. 아쉽네.
와, 퉁추 꾸미는 거 처음이다 츄. 츄츄 창피하다 츄. 그룹 멤버들이야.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프리에그 캐치 도전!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집중해서 갈 거예요. 동화책 속의 이야기처럼 되지는 않아. 그래도 넌 주인공. 동화책 속의 이야기처럼 정해진 해피엔딩 재미없어. 기쁨이 있을 땐 나에게 알려줄래. 누구보다 프리에그 캐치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아하, 너에게로 가는 웨딩 로드. 계속해서 신나게. 예! Go! 예! 프리에그 캐치! Perfect catch! Nice catch! Perfect catch! 맹세의 영원한 약속!
아쉽게는 저희가 지금 창원중앙점에서는 아직 매장이 지금 리뉴얼 중이라서 게임기가 철거될 수 있거든요. 네, 당분간 이마트 창원점에서 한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이마트 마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일루미너스
아, 다다다다다 일문였어였지. 참, 그렇지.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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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아이들 러비 치즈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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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완료! 일루미너스 프리에그 조명 오픈! 일루미너스 코디 체인지! 예! 네! 프리채널 랜드에서 도전! 점프! 출발! 오션 머메이드 크루징 쉽! 이번엔 어디야? 포켓몬을 캐치해서 노래할 건데 라비 두근두근거려! <laughs> 도착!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반짝반짝반짝 굉장해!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무대 스타트! 예! 반짝반짝! 일루미너스 무대 최고야 라비! 이 티켓을 받아줘 라비. 고마워! 반짝이는 무대 고마워 라비. 모두
사만 전 넘겼고요.
라비를 두근거리며 다른 것으로 원피스, 헤어 액세서리, 슈즈, 베스트샷, 이 코디네이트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도전해봐.
아, 마지막 한 판입니다. 누구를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사라였네. 이 결과로는 파항이, 누누나, 그 다음에 미리, 그 다음에 사라였습니다.
프리 화면 저편에서부터
구경해도 된.
멋진 반짝임 대발견! 그룹 멤버들이야. 마이 채널
참고로는 창원 중앙에서는 포켓몬 가을이가 안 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아쉽게는 나비리를 안 나왔음.
프리에그 캐치 도전!
노칼러.
호! 호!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집중해서 갈 거예요. 동화책 속의 이야기처럼 지지는 않아. 그래도 난 주인공.
이야기처럼 정해진 해피엔딩 재미없어. 기쁨이 있을 땐 나에게 알려줄래. 누구보다 프리에그 캐치 간다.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캐치 대성공. 아하, 너에게로 가는 웨딩 로드. 계속해서 신나게. 프리에그 캐치, 퍼펙트 캐치, 퍼펙트 캐치, 캐치 대성공. 응? 맹세의 영원한 약속.
예, 연휴를 잘 보낸 것 같습니다. 푸쟁이나 여기까지로 가겠습니다. 예, 마, 이제 내일은 회사 쉬는 관계로가 십구, 이십일 층에서 시간 나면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